우리 준욱이 형님! 아, 나 보고 싶어서 밥도 안 먹고 왔다고? 기다려. 아, 진짜 좀만 기다려. 금방 갈게. 아, 우리 순옥이 형님. 아, 왜 이렇게 예쁘게 하고 왔어? 아, 하늘이 마음 설레잖아, 진짜. 아, 우리 정욱이 누나. 아, 진짜 오늘 안 온다면서 나 보고 싶어서 왔어? 아, 진짜 못 말려. 아, 우리 파록이 형. 아, 진짜 나 남자는 안 봤는데. 아, 진짜. 큰은혜교회에 오신 여러분 정말 환영합니다. 저는 하나님의 사랑이 DJ 늘이에요. 여러분, 박수 주세요. 여러분, 오곡백과가 무르익는 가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은혜가 빛나는 밤과 함께 여러분의 마음에도 풍성한 은혜가 넘치시길 바랍니다. 아, 지금 1296님께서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하늘아, 오늘 교회 출근길 패션 봤는데 정보 좀 알 수 있을까? 궁금해. 여러분, 이거 사실 남대문의 10,000원짜리 옷이에요. 역시 사람의 명품이라 옷도 명품 같아 보이시죠? 또 6469님께서 댓글 달아주셨는데요. 저는 어젯밤 은혜가 빛나는 밤 듣고 싶어서 잠이 안 왔어요. DJ 느리는 어떤 생각하며 잠들었는지 궁금해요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네요. 저는 자기 전에 하루 동안 있었던 감사한 일들을 생각해봐요. 특별히 오늘은 너구리 라면을 먹으려고 했는데 다시마가 안에 2개나 있더라고요. 거기다 달걀을 톡 깨서 넣었는데 어머나, 쌍면이더라고요. 감사해. 그치만 가장 감사한 건 오늘 하루도 멋진 날을 주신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죠. 오늘 하늘은 맑음. 오늘 오신 여러분들의 얼굴을 보니 아주 저 하늘의 별처럼 반짝반짝 빛이 나네요. 오늘은 특별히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스페셜한 사연 하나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은혜가 빛나는 밤 이제 시작합니다.
풍년이요 풍년 하늘나라 풍년님의 사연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큰은혜교회는 넉넉한 인심을 가진 분들이 아주 많이 계십니다. 지난달 우리는 전라남도 무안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무려 스타리아 3대와 트럭 2대가 수많은 청년들과 여성교회를 싣고 무안으로 출동했죠. 이렇게 많은 인원이 왜 갔냐고요? 바로 해야농원이라는 고구마 농장에서 고구마 오디션을 보기 위함이었습니다. 무안에 도착한 우리를 맞이한 건 바로 수많은 고구마들이었죠. 우리는 그 많은 고구마를 하나하나 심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1번 고구마 참가자 들어오세요. 1번 참가자. 1번 참가자 고구마들이 상태가 너무 작은데요. 아이고, 심사위원들이 키가 너무 작아서 고민하는 것 같습니다. 자, 과연 심사위원들의 결과는 어떨까요? 자, 과연 결과는? 아, 합격입니다. 역시 크기는 작아도 상태가 좋아서 그런지 심사위원분들께서 합격을 주셨네요. 자, 다음 2번 참가자. 2번 참가자 들어오세요. 아, 2번 고구마는 좀 많이 못생겼는데요. 아, 이게 조금 못생긴 게 아니라 너무 많이 못생겨가지고 심사위원들이 바로 탈락을 주셨네요. 아, 아쉽습니다. 자, 다음 3번 고구마 들어오세요. 아, 이게 무슨 일인가요? 3번 고구마는 미래가 돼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결과를 볼 것도 없죠. 탈락입니다. 탈락! 자, 다음 4번 고구마 들어오세요. 이야, 4번 고구마는 상태가 아주 좋네요. 청년들이 아주 흡족한 모습으로 통과 버튼을 주셨는데요. 권사님께서 지금 뭔가 체크를 하고 계신데, 아이고, 이거 어머나. 아, 알고 보니 옆구리가 썩었네요. 탈락이네요, 탈락. 야, 역시 권사님의 매는 정말 대단합니다. 마지막 5번 고구마 들어오세요. 이야, 5번 고구마들은 상태가 아주 좋네요. 크기도 좋고 심지어 썩지도 않았습니다. 합격입니다. 합격! 자, 이렇게 엄격한 기준으로 선별하고 살아남은 고구마들은 무려 500박스나 되었습니다. 저희는 300km를 달려 김포로 데리고 온 고구마들을 이제 멋지게 데뷔하기 위한 훈련의 과정을 돌입하였습니다.
훈련의 과정 1단계, 꼼꼼한 세척의 자기관리 시간. 와, 고구마들이 서로서로를 씻겨주며 또 흙이랑 먼지들을 아주 잘 닦아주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렇게 깨끗해진 고구마들 어떻게 봐줄만 한가요? 아, 여러분 목소리가 너무 작아요. 봐줄만 한가요? 아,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죠. 바로 2단계, 뜨거운 열정의 트레이닝 시간입니다. 찜기 안에서 고구마들이 뜨거운 열기를 잘 이겨내고 있는데요. 마침 권사님께서 고구마들을 하나하나 찔러주시면서 잘 익었는지 체크하고 계신데, 자, 권사님 어떻게 1번 고구마 잘 익었나요?
아주 푹 익었습니다.
아, 잘 익었다고 하네요. 자, 다음 그럼 2번 고구마 잘 익었나요?
지는 아직 안 익었어요.
아, 열기가 부족했나 봅니다. 자, 다음 3번 고구마. 아, 잘 익었네요. 자, 마지막으로 4번이랑 5번 고구마.
아다, 다 익었다게. 아이고, 김만우가 안 보여요.
아, 잘 익었다고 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아까 덜 익었던 2번 고구마 지금은 잘 익었나요?
이제 익었어요.
네? 뭐라고요?
이제 익었어요. 아이, 아프단게. 아이, 그만 찔러요.
아이, 덜 익었다고요?
아, 아파요, 아파요. 그만 찔러요.
아, 아주 잘 익었다고 합니다. 자, 이제 열기 속에 고구마들이 잘 삶아졌으니 마지막으로 3단계 멋진 모습으로의 변신입니다. 자, 이제 전도에 나가기 전 포장지에 고구마를 싸고 또 예쁘게 전도지를 붙이고 이렇게 고구마들이 아주 잘 예쁘게 꾸며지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렇게 예쁘게 꾸며진 고구마들 참 예쁘죠? 네! 이제 드디어 고구마들이 전도에 나갈 준비를 마쳤네요. 이렇게 예쁘게 단장을 마친 고구마들은 통진, 구래동, 경기도, 김포 방방곡곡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달콤한 초대장이 되었습니다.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추수감사절에 큰 은혜교회 한번 나와보세요. 여러분, 예수님을 전하는 고구마들의 달콤한 목소리가 들리시나요? 네! 다시 한번 들리시나요? 네! 맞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기 위하여 누군가는 1년 내내 고구마 농사를 지었고, 누군가는 먼지를 먹으며 고구마를 담고, 누군가는 고구마를 씻고 뜨거운 불 앞에서 삶고, 또 마지막으로 길거리에서 전도하는 이 수많은 손길이 있었다는 사실.
저희 큰은혜 교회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 나라 때문이죠. 사실 고구마 작업을 하는 것이 힘들 때가 있고 하기 싫을 때도 있었어요. 그래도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감사한 마음으로 고구마 작업을 하고 전도를 하였습니다. 힘들더라도 감사한 마음으로 일한 우리 큰은혜 가족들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지 않으시겠습니까? 라고 풍년이요 풍년 하늘나라 풍년님께서 사연을 보내주셨네요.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실 사연이네요. 여러분도 사연에 나온 것처럼 힘들 때에도 감사로 하루하루를 살아보는 것이 어떨까요? 감사는 행복으로 향하는 지름길입니다. 여러분은 인생에서 무엇이 제일 감사한가요? 저는 예수님을 만난 순간이 가장 감사한데요. 여러분도 세상에서 제일 큰 행복을 주시는 예수님을 만나보시지 아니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하면 목소리가 작으면 예수님을 만날 수 없어요. 다시 한번 예수님을 만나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자, 그럼 마지막으로 고구마들의 노래를 끝으로 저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은혜가 빛나는 밤의 DJ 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럴 때 박수를 쳐야 돼. 박수!
내 어린 시절 우연히 찍었던 멋진 필름 한 가지 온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줄 얘기 예수님이 들려주셨어.
이 하늘을 돌아보아도 예수님은 항상 곁에 계셨어. 감사로 마음을 가득 채운다면 예수님 바라볼 수 있어.
없이 흘러가는 시간 이대로 보낼 수는 없잖아. 함께 찬양하는 거야. 너와 나 두 손을 잡고 우리 모두의 감사를 모아서 외로움과 두려움이 우릴 힘들게 하여 결코 멈추지 않아. 끝없이 펼쳐진 주님의 사랑에 감사로 노래를 부르니까. 새바람 높은 파도가 우리 앞길 막아서도 난 불평하지 않아. 주님과 함께한 수많은 추억들 밝은 길 만들 거야.